칠월 이 주차 깨소금.
여기 있는 승주 코치님이 이번에 다이어트 한다고 댄스 학원 다니고 있습니다. 초등학생들이랑 같이 열정적으로 춤사위를 벌이고 있는데 다들 시간 되시면 점심시간에 십칠 층 카페테리아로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겠어요. 이번 주는 여자아이들 퀸카를 배우셨답니다. 승주 코치님 언제나 화이팅!
와우! 회사 복지가 점점 좋아진다. 아이스크림 프리! 십육 층 카페테리아 지킴이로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총무님 감사해요. 시켜서 하는 거 아님. 열심히 일할게요. 내가 처음 집어먹은 건 수박바. 수, 수박바, 박, 박, 박 터지게 맛있는, 빼, 바, 바, 밤바.
우리 회사 복지 샵 엘비휴넷 샵 여름엔 샵 회사에서 샵 아이스크림 먹기.